사월 되면 꼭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들은 잎마름병이 아니에요. 이런 병 예방을 갖다가 반드시 해줘야 되거든요. 충보다도 균 쪽에 좀 예방을 하는 쪽으로 이 정도는 돼야 마늘이 잘 됐다. 이건 양자비료, 그 다음에 이건 전착제, 그 다음에 다싸균. 자, 이렇게 트랙터 뒤에 짐칸에 싣고서 지금 마늘밭에 약치러 갑니다. 오, 요게 딱 맞네, 딱 맞아.
아, 트랙터에 실리네.
딱 실려. 두 개가 딱 실리네. 좋네.
응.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야, 이게 지금 우리 마늘입니다. 마늘. 와,
와. 이, 여기 주위에 아무리 봐도 우리, 우리 마늘이 제일 잘 됐어.
우리 마늘이 제일 좋지. 이쪽에 와봐봐. 여기 대봐봐. 마늘. 마늘 대가, 야, 이거 누가 이렇게 마늘을 이파리를 조금씩 잘라갔네. 여기 그러네.
아, 잘라간 거야? 아니면 누가 먹은 거야?
이러네. 이거 봐, 자른 건데 먹어 가져간 건데.
드실라고?
예.
어. 아이고.
아, 지금 이제 마늘이 여기 보면 이파리가 요 하나 누가 잘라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대가 상당히 굵어요. 이게 우리는 지금 마늘을 굵은 거 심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네. 그래, 장고 심었어.
응, 우리 장거 심었어요. 장거 심었는데 우리가 이건 밑거름도 좋았지만 추비도 일찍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추비를 첫 번째 좀 덜 하고 두 번째는 그 다음날 비 온다 그래갖고 많이 했어요.
음,
네, 추비를. 그리고 세 번째 비, 추비를 아예 안 하려고. 창녕 같은데 이제 마늘 주산지 같은 경우는 굳이 세 번을 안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나도 두 번째 추비를 좀 넉넉하게 하면서 안 했는데, 외려 뭐 지금 상태로 봐서는 뭐 아주 최고로 잘 됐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마늘이 이제 부직포를 안 덮어갖고 이쪽으로는 거의 세 줄 정도는 거의 그냥 다 망가졌었거든요. 그래서 다 망가지고, 그 다음에 성장 자체도 그렇고 거의 십분의 일 정도, 그 정도밖에 수확을 못했어요. 근데 올해는 지금 이 정도면 지금 세 고리 그대로 어느 고리나 지금 다 전체적으로 잘 됐거든요.
똑같아. 응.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똑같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자랐다는 거.
어, 그러니까.
예.
어, 부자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사월달 되면 꼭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잎마름병도 이제 문제가 되지만, 잎마름병도 그렇고 고자리파리가 이제 활동하는 시기거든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그리고 뿌리에 이제 고자리파리에 고, 뿌리 응애라든가 고자리파리 이런 게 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또 방제를 해줘야 되고, 잎마름병 같은 경우는 뭐 아직은 잎마름병이 뭐 오지 않은 것 같은데 끝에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된 것들은 요것들은 잎마름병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겨울 동안에, 예, 얼었던 것들이 이제, 예, 성장하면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이런 건 잎마름병이 아니고, 뭐 잎마름병은 아직은 안 온 것 같은데, 근데 잎마름병 같은 경우는 오기 전에 미리 이렇게 예방을 해주는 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좋습니다.
겨울살인가? 음, 음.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홍산 마늘이기 때문에 홍산 마늘은 이제 단점이 뭐냐면 쫑 뽑고 올라올 때, 쫑 올라올 때쯤 돼가지고 녹병이 아주 심해요.
음, 음,
녹병 어떤 건지 알지? 그 녹처럼 이파리에 녹처럼 막 이렇게 그 녹난 것처럼 그렇게 나온 거.
음, 누렇, 녹난 것처럼.
예.
음,
그게 한번 오면 쫑 뽑을 때도 되게 안 좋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녹병 예방을 갖다가 반드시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마늘에 뭐 또 황이 좋은 거 다 아니까 이제 황, 뭐 다싹 균 같은 거 이런 그런 거를 갖다가 좀 해주면 좋고. 그래서 지금은 마늘 같은 경우는 지금은 충보다도 균, 균 쪽에 좀 예방을 하는 쪽으로 하면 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잎마름병하고 그다음에 또 양자비료라고 영양제 있거든. 뭐 미네랄이라든가 이런 미량요소 이런 거 어, 들어있는 거 그거 하고 그다음에 황 다싹하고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섞어 갖고 지금 엽면 시비 하려고 그러는데 어, 어쨌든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예. 지금 고자리파리가 먹을 확률이 되게 커. 이런 것들은 아마 그럴 거예요. 이런 것들은. 예. 이런 것들은.
음. 성장이 멈췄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차라리 이제 뽑아내는 게 좋아요.
음,
예. 여기 지금 이렇게 썩어가잖아요. 이런 이제 무름병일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무름병 같은데, 이런 거는 이제 고자리파리가 어, 뿌리를 갈고 먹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차라리 뽑아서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을 뽑아서 차라리 버리는 게, 버리는 게 나아요.
음.
이런 거는 어차피 있어도 거의 성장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한번 뽑아볼까요?
다섯 뿌리만 뽑아주세요.
다섯 뿌리. 예, 여기 지금 두 개씩 이렇게 달린 것도 있는데, 두 개씩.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이거. 아우, 야.
다 같이 뽑아야 되겠네.
아우, 야, 아우. 이거 지금 다 끊겼잖아, 이렇게. 예. 끊겼고, 지금 대가 이 정도는 돼야 돼. 이거 두 개 심었는데, 우리가 이제 파종기를 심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근데 두 개 심었는데 이렇게 대가 튼튼한 거 보면, 음, 올해는 마늘 농사가 아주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뽑아볼까? 요것도 이제 두 개, 세 개가 떨어져. 어휴, 예. 아주 지금 딱 색깔이 붉은 빛이 딱 나면서 너무 튼튼한 것 같아요.
내가 맛있게 무쳐줄게요.
예, 요거 해서 몇 개 뽑아 갖고 갈까? 요거 세 개 있는 거.
응,
자, 아우, 색깔 이쁘다, 이거.
응, 색깔 이쁘다.
자, 이게 바로, 자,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이 정도는 돼야 사실 마늘이 어, 잘 됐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올해 홍산 마늘이 다른 집 것도 이렇게 봤는데 우리보다도 대가 좀 적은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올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제 가습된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리고 또 이월 달에 삼월 달에도 또 비가 많이 왔잖아요. 물론 이제 가문대도 지방마다 이제 가문대도 있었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비가 겨울 동안 정말 많이 왔거든요. 진짜 물이 거의 잠겨 있다시피 해가지고 어, 그런 적도 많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절벌간이 길어지면서 아, 웃자라는 것도 많아서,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나름대로 어, 이제 엽면 시비를 갖다가 한 두 번, 오늘 이제 세 번째인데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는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일 차, 이 차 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엽면 시비 해줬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뭐 이파, 이파리 이런 상태가 보면 어, 상당히 양호하게 이렇게 됐어요. 음.
그리고 이제 사월 정도 되면 날씨가 포근해지면 이제 고자리파리가 활동하는 그 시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 심기 전에 토양살충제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고자리파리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고자리파리 예방도 또 해주면 괜찮고, 지금으로서는 마늘 이제 막 비대기 시기이기 때문에 한 사월만 오월 초 정도 되면 이제 쫑에 올라오는 시기잖아요. 오월 정도 되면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엽면 시비를 그래도 이제 추비는 어차피 이제 다 끝났잖아요. 그래서 엽면 시비를 열흘 간격으로 해가지고 엽면 시비를 해주는 게 알 굵어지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대유 잎마름 뚝, 예, 잎마름병에 이제 도운 거니까. 그 다음에 다사균. 자, 그 다음에 요건 양자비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작물의 미량요소나 이제 유기산, 아미노산, 미생물 같은 게 이제 골고루 이렇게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생리장애 및 회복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요게. 그 다음에 요건 전착제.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요거 스위치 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 모터도 스위치 온 시켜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거는 이제 호스를 자동으로 이렇게 감기고 자동으로 풀어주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게. 그리고
기계를 감으면서 앞으로 오는 중이다. 와, 저기 끝까지 갔는데 앞으로 다시 줄을 감으면서 앞으로 오면서 지금 약을 주고 있습니다.
아, 조용하다. 자, 이렇게 지금 이거를 혼자, 혼자서, 혼자서 이렇게 트랙터에 이렇게 물통 하나 집어넣고, 물통 하나 넣고서, 어, 약대 약통 넣고서, 어, 이렇게 조금 이 짐 실는 칸에 약간 작아요. 밖에 하나가 안 들어가. 근데 이제 밖에 하나가 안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끈을, 어, 충분히 묶어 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자동 릴 호스가, 자동 호스 릴이 이게, 어, 스위치를 누르면 자동으로 풀려요. 그리고 또 하나는 풀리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 이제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감을 때, 올 때 이제 호스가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차곡차곡 순서대로 이렇게 감기는 거야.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요 스위치 갖다가 지금 저 위에, 여기가 지금 백 미터잖아요. 백 미터, 어, 저 멀리에서도 이 스위치를 작동을 하게 되면 여기 감기고 그 다음에 풀리고 이게 가능해요. 와, 그래서 이게 지금 마늘밭 지금 세 곳이 있는데 내 혼자 지금 이렇게, 어, 트랙터에 싣고서 다 했습니다.